네, 본문 이과 같이 한번 공부해 볼게요. 제목 보니까 편지인데 어떤 거로부터 온 편지야? 우리의 독자로부터 온 편지인데 편지의 내용이 뭐냐면 나를 위로해주는 음식이래. 나의 위로 음식. 됐어요? 나의 위로가 되는 음식. 됐죠? 그럼 소재는 이제부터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 됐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comfort food, 위로가 되는 음식은 음식이야. 근데 어떤 음식이냐면 명사 뒤에 that이나 더블 끊고 이 that은 접속사였죠. 해석은 어떤이라 읽으면 되는데 뒤에 주어 플러스 동사가 와야 되는데 주어가 없으니까 관계대명사 주격이고요. food가 단수니까 make에 s가 있어야 돼. 이거 별표. 됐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 위로가 되는 음식은 음식인데 어떤 음식이냐면 make 만드는 거야. 어? make 때문에 뭐 의심해야 돼? 그치? 오형식 사역동사가 아닐까 의심하는 거야. 뒤에 목적어 명사가 나오고 아, 준동사 나왔으니까 사역동사 맞네. 그럼 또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느끼는 거야? 나를 느끼는 거야? 내가 느끼는 거지. 내가 좋다고 느끼는 거니까 당연히 사역이죠. 그러니까 여기 동사 원형 쓰는 거 괜찮아. 시험에 felt 나오면 안 되고요. feeling 나오면 안 되고. 됐죠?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위로가 되는 음식은 이런 음식인데 어떤 음식이냐면 makes 만드는 거야. 너를 기분 좋은 상태로 느끼게 만드는 음식이래. When 뭐 할 때? When you are sad 네가 슬프고 화가 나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 너를 기분 좋게 만드는 음식이 위로가 되는 음식이래. 됐죠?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 지금 보니까 관계대명사 주격의 수일치 받고요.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 쓰는 거야. 됐죠? 자, 이것은 또한 이것이 뭐예요? 위로가 되는 음식. 됐어요? 단수니까 절대로 뭘 쓰면 안 된다? they를 쓰면 안 된다. 됐죠? 자, 이 위로가 음식이 되는 어, 이 다시 미안 sorry. 이 comfort food는 또한 make 만든데 네가 생각하게. 됐어요? 너가 생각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당연히 동사 원형 쓰는 거야. 별표. 둘 다 사역동사이고 두 개 make. 또한 이 위로가 되는 음식은 너가 생각하게 만든대. 됐어요? 뭐를? 행복한 순간에 대해서 생각하게 만든대. 뭐로부터? 과거로부터. 아, 무슨 말이야? 내가 이 comfort food를 먹게 되면 과거의 행복한 순간에 대해서 기억할 수 있다 정도의 뜻이겠죠. 됐죠? 자, 또 이거 이때, 이때 it은 뭐예요? 위로가 되는 음식. 됐죠? 이 comfort food는 satisfy 뜻이 뭐예요? 그치? 충족시키다, 충족시키다. 됐어요? The stomach, 배를, 위를 충족시킬 뿐만 아니라 마음도 충족시켜준대. 됐어요? 여기 굉장히 중요한 숙어 나왔네. Not only A, but also B. 됐어요? 설명 좀 해볼게요. 요거. 제가 설명할 테니까 옆에 적어놔요, 님들. Not only, only A, but Also B. 뜻이 뭐예요? A뿐만 아니라 B도. B를 뭐 하는 거야? 강조하는 거야. A뿐만 아니라 B도. 이때 also 대신에 not just 다음에 not simply 다음에 not merely 이렇게 네 개 전부 다 쓸 수 있고요. 이때 also 생략 가능해. 됐어요? A뿐만 아니라 B도고요. 이거 바꿨으면 B as well as A 이렇게 바꿨을 수도 있어요. 됐어요? B야 물론 A도 그래. 됐어요? A뿐만 아니라 B도. B야 물론 A도 그래. 이렇게 읽으면 되는 거야. 됐죠? 이거 정리해놔요. 다시 볼게요. 자, 이 comfort food는 됐어요? 배를 충족시킬 뿐만 아니라 마음도 충족시켜준대. 무슨 말이야? 마음을 충족시킨다고 무슨 말이야? 아, 나의 마음을 위로해준다고. 뭐 할 때? 내가 기분이 안 좋을 때 정도의 뜻. 됐어요? 그러니까 이 음식이 comfort food인 거야. 나를 위로해주는 음식. 됐죠? 아까 얘기했죠? 이 only 대신에 not simply, not merely, not just 둘 다 된다고. 만약에 이거 B as well A로 바꿀 거면 it satisfies 다음에 the heart as well as the stomach 이렇게 쓰면 돼요. 이거 적어놔요. 됐죠? Comfort food는 다르대. 복수니까 S 없고요. 어디마다, 세계마다 다르대. 무슨 마다? 국가마다 나를 위로해주는 음식이 다양하다 정도의 뜻. Let's 동사원형 한번 확인해 보재. 타동사니까 뒤에 목적어 자리에 이거 봐봐. 의문사 요만큼이 주어 동사 이렇게 온 거야. 됐어요? 한번 확인해 보재. 뭘? 어떤 comfort food를 우리의 국제적인 독자들이, 전 세계적인 독자들이 즐기는지를. 됐어요? 여기 원래 enjoy가 타동사라서 comfort food가 여기 있었는데 what이 여기 와가지고 이때 what을 이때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What color do you like? 어떤 색깔 좋아해? 근데 여기서 항상 제가 간접 의문문 어순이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온다 했죠? What이 앞으로 밖으로 탁 간 거야. 내 말이 돼? 근데 나갈 때 what이 comfort food를 꾸며주기 때문에 이만큼 같이 나와야 돼. 요거 이해되려나? 됐죠? 굉장히 중요한 문장이니까 요 문장 암기하자. 됐어요? 한번 확인해 보재. Let's see 알아보재. 어떤 위로가 되는 음식을 우리의 국제적인 친구들, 전 세계적인 친구들이 즐기는지를 요렇게. 됐죠? 그럼 이제 확인할 건데 잘 봐봐, 여러분. 이거 내용이 어떻게 되냐면 지금 본문 일에서 comfort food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단 말이야. 그런 다음에 예시가 세 개 나와. 제시카의 치킨 스프, 그리고 이 사람의 카사바치, 그리고 이 사람의 마들렌. 됐어요? 요 세 가지 종류가 있고 마지막에 오렌지 마들렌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주면서 이 글이 끝나는 거야. 됐죠? 볼게요.
어, 여기서 이것만 좀 조심하자, 님들. 잤어요? Not only A, but also B. B as well as A 바꾸는 거. 되게 중요하고요. 오 번도 중요하고. 됐죠? 설명 다 했어. 자, 사역동사 제가 설명했죠. 참고로 중삼 수준에서는 목적격 보어들이 수동 PP 쓰는 거 잘 안 나올 거야. 그래서 전부 다 동사 원형이 정답이라고 보면 돼요. 됐죠? 그리고 준사역동사 나온 김에 잠깐 살펴보면 help 기억나요? 오형식일 때 목적어 명사 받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칙이 to부정사인데 to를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우리 수업 시간에 진짜 많이 했다. 선생님이 도와주었어. 내가 수학 문제를 푸는 것을. 원칙이 to solve인데 to를 생략할 수가 있다. 됐죠? 정말 많이 했다, 이거는. 자, 볼게요. 첫 번째 사례. 자, 미국으로부터 온 제시카. 됐죠? 나의 comfort food. 이때 나는 누구야? 제시카겠죠. 제시카의 comfort food는 치킨 스프래. 닭다리 스프. 자, 주어, 이형식, 보어자리 명사. 미국에서 미국에서 사람들은 eat 먹는데 이러한 스프를. 됐어요? 뭐 할 때 먹어? 그들이 have a cold, 감기 걸렸을 때 먹는데. 됐어요? When I was a small child, 내가 꼬꼬마였을 때 I caught very bad cold. 나 독감 걸렸어. 독감 걸렸어요. 됐죠? 나의 아버지가 사형식이야. 나에게 어, 한 스프를 만들어 주셨대. 한, 한 그릇에 치킨 스프를 만들어 주셨다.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만들어 주다니까 무조건, 그쵸? 사형식이 되는 거야. 됐어요? So that 별표 뭐뭐 하기 위해서. 내가 get 다음에 형용사야. 왜요? 적어놔. 건강한. 내가 건강한 상태가 되게 하기 위해서 아버지가 나에게 치킨 스프 한 그릇을 만들어 주신 거야. 됐죠? 이거 좀 설명, 설명해 볼게요. 봐봐, 여기. 이제 so that이 나오는데 이 that이 접속사라서 뒤에 주어 플러스 동사가 나올 건데 여기 잘 봐봐. can이나 could 두 가지야. So that 다음에 주어 다음에 can이나 could가 나, 어, 등장할 때가 있는데 이때는 뭐뭐 하기 위해서야. 주어가 동사하기 위해서. 근데 만약에 똑같이 so that에 등장했는데 can이나 could가 없고 그냥 바로 주어 동사가 뜨잖아. 그럼 이거는 그래서 그 결과야. 약간 뜻이 달라. 위에 거는 목적의 의미가 좀 강하고요. 밑에 거는 결과의 의미가 강해. 됐어요? 구분의 기준 누구야? can이나 could야. can이나 could. 됐죠? 이거 적어놔. 정리해놔. 이해돼요? 볼게요. 그럼 봐봐. 자, 나의 아버지가 만들어 주었어. 나에게 한 그릇의 치킨 스프를 만들어 주셨어. 그래서 님들 한 그릇이니까 여기 bowl에 S 있으면 안 된다.
뭐 하기 위해서? 내가 건강한 상태가 되게 하기 위해서 아버지가 만들어 주신 거야. 됐죠? 아버지 사랑. 자, 따뜻한 스프가 warm, 따뜻하게 했어. 나의 몸뚱아리를. 그리고 나는 천천히, 동사 꾸미니까 부사, 천천히 시작했어. 좋게 느껴지기 시작했대. 됐어요? 근데 start는 뒤에 to부정사랑 그리고 동명사 feeling 둘 다 가능해. 됐어요? 아빠가 나한테 치킨 스프를 해주신 거야. 내가 이제 점점 좋아지는 걸 내가 느끼기 시작했다. 동사 꾸미니까 slowly고요. start는 뒤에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가능해. 됐어요? It was very, it, it was also very tasty. 이거 굉장히 맛이 좋았대. 됐어요? 이것이 뭐야? 치킨 스프. 됐어요? 단수니까 절대 they 쓰면 안 돼요. 맛이 괜찮았대. 자, 이거 tasty s 있어야 돼. 그래야지 형용사야. taste 쓰면 안 돼. y 있어야 돼. 지금 when I catch a cold, 내가 감기에 걸릴 때, 됐어요? 내가 감기에 걸릴 때 나는 치킨 스프를 먹는데. 됐어요? 님들 잘 봐. 내가 감기에 걸리는 거는 미래지. 됐어요? 내가 감기에 걸릴 때 치킨 스프를 먹는다지. 여기 하지만 절대로 will을 쓰면 안 돼. 시험 이거 만약에 will catch 나오면 틀리는 거야. 됐어요? 원래 이런 거야. 시간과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고. 여기 부사절이잖아. 부사절. 됐어요? 감기에 걸릴 때 내가 미래의 감기에 걸리는 거잖아. 하지만 현재 쓰는 거야. 이거 조심해. 근데 여기가 부사절인 거 알아? 콤마 나왔으니까 말로 김에 정리해볼까? 부사 덩어리. 부사 덩어리. 첫 번째 전명구. 두 번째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세 번째 문장 맨 앞에 ing. 얘는 뭐예요? 분사구문. 해석은 뭐뭐 하면서. 다음에 네 번째가 접속사 주어 동사. 이렇게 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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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다음에 주어 동사. 여기가 무슨 절이야? 주절이 딱 나올 거라고. 요거 이해돼요? 요까지 정리해봐. 시작. 됐죠? 지울게요. 정리해야 돼. 밑에 볼게요. So that 뭐라고요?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됐죠? 아까 말했죠? start는 뭐라고요? to부정사 동명사를 둘 다 쓸 수 있다고. feeling으로도 바꿔 쓸 수가 있어. 됐어요? 다음에 님들 이 so that을 in order that으로 바꿔 쓸 수도 있어. 그냥 so that 대신에 in order that 써도 상관이 없는 거야. 됐어요? 대신에 이 that이 접속사기 때문에 접속사기 때문에 반드시 뒤에 주어 동사 나와야 돼. 주어 동사는. 됐어? 근데 이거를 so as to부정사나 in order to부정사로 바꿔 쓸 수 있어. 그러면 그때 you can, you can 지우면 돼. 여기에 동사 쓰면 돼. 됐어? 이거 이렇게 서로 바꿀 수 있어야 돼. in order to부정사, so as to부정사. 다음에 so that, in order that. 위에 거는 뭐야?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있고요. 밑에 거는 to부정사니까 여기에 to부정사 써야 돼. 이때 to가 뭐라고? 전치사가 아니야.
됐어요? that절의 주어를 생략하여 so as to부정사, in order to부정사 써도 괜찮아. 됐죠? 하지만 음, 오케이. 이, 이 정도만 할게요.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 두 번째. 자, 첫 번째 사례는 뭐였어요, 여러분? 미국으로부터 온 제시카의 무슨 수프야? 닭다리 수프. 됐어요. 두 번째는 M이란 사람이 있나 봐. 근데 얘는 어디로부터 온 거야? 그쵸? 여기로부터 온 거야. 됐어요? 어디야? 됐죠? 됐죠? 볼게요. 브라질로부터 온 마리아. 됐죠? 브라질에서, 그치? 전명구 컴마 찍었죠? There be 주어 굉장히 중요하죠? There be 주어 뜻이 뭐야? 주어가 있다, 존재하다. 주어 동사 위치가 바뀌었으니까 주어를 보고 비동사의 수일치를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There 대신에 here 써도 상관이 없어요. There be 주어, here be 주어. 또 그냥 같은 말이야. 됐어요? There are, here are. 복수기 때문에 주어도 무조건 복수야. 그치? es 별표. 많은 음식들이 있대. 끊어. 어떤 음식이야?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인데 주어 없으니까 주격이고 선행사가 dishes 복수니까 are를 쓰는 거야. 근데 수동태네. 보어절에 피피 쓴 거야. 됐어요? 자, 브라질에 많은 음식들이 있대. 많은 음식. 됐어요. 근데 어떤 음식이야? Are made 만들어지는 거야. with 뭐를 가지고? 카사바를 가지고. 어, 근데 카사바 뭐예요? 나도 몰라. 모르니까 콤마를 찍고 이게 동격이야. 설명해 주는 거야. 카사바가 뭐래? 콤마 동격이야. Vegetable 야채야. 근데 뭐와 유사한 야채냐면 similar to 별표 potato 감자랑 비슷한 야채래. 감자. 됐어, 감자. 자, 볼게요. I love cassava chip. 나 카사바칩 굉장히 좋아한대. The most 가장 좋아한대. 약간 감자칩 같은 건가 봐. 감자칩. 자, once 옛날에 한때 when I had a bad day. 내가 너무 기분이 안 좋았대. 안 좋은 날을 보냈대. 학교에서. 그리고 felt 느낀 거야. 뭘? 스트레스를 느꼈을 때. 됐어. 이때 and 병렬이 뭐야? 앞에 있는 had 시제 과거랑 felt 과거. 여기 feel 쓰면 안 되는 거야. feel x. 됐어요? 내가 기분이 너무 안 좋았대, 학교에서. 그때 나의 베프가 bought 사다 주었어. 시제 과거. 나에게 한 무더기 카사바칩을 사다 주었어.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사다 주다. 했어요? When I started to eat, 내가 이 감자칩을 먹기 시작했을 때 같은 말 eating도 된다고. 됐어, 해도 돼. ing도. 내가 감자칩을 먹기 시작했을 때 나의 스트레스가 갑자기 disappear 사라졌대. 동사 꾸미니까 부사로 와야 돼. 그래서 사라지는 거니까 dis 와야 돼. 시험에 만약에 appear 혹은 뭐 show up 이런 거 쓰면 다 틀려, 님들. 요거 이해돼요? 됐죠? 자, there be 주어. 단수니까 단수, 복수니까 복수. 수일치 이렇게 맞추는 거야. 굉장히 중요하고요.
말이 안 된다. 어떻게 감자칩 먹는다고 갑자기 기분이 좋아져. 콤마 동격이야. 명사 쓴 다음에 뭔지 모를까봐 콤마 찍고 설명해 주는 거야. 됐죠? 아까 설명했죠? 관계사 주격. 그냥 여기는 한번 그냥 쭉 읽어보면 돼요. 제가 전부 다 설명했던 거니까. 음흠. 근데 이것만 잠깐 볼게요. 육 번. 이거 봐봐요. 자, 나에게 감자칩을 사다 주었다죠. 됐어. 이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인데 이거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의 자리를 바꿀 수가 있거든요. 대신 여기에 전치사 하나 넣어줘야 돼. 그때 뭐 쓰냐면요. by는 무조건 for를 써야 돼. 시험에 이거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거든요. 혹은 이걸 이렇게 바꿀 수도 있는데 간단해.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 을을인데 이거 두 개 자리 바꾸면 여기에 by 같은 경우는 무조건 for를 써줘야 돼. 이게 포인트야. 여기 to나 of를 못 써. to나 of를 못 써. 됐어요? 이거 옛날에 아마 배운 적 있을 거야. 됐어요? 전문 용어로 뭐냐면 이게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꿔주는 거야. 근데 이때 바꿔줄 때 전치사를 써야 되는데 by 같은 경우는 무조건 for 쓰는 거야. for. 시험에 to나 of 나오면 틀려. 이거 조심해. for. 됐죠? 뒤에 넘겨서 볼게요. 자, 그 바삭바삭한 소리는 가로 묶고 전명구니까 꾸미고. 됐어요? 감자칩을 먹는 그 바삭바삭한 소리는 오형식 의심하는 거야. 사역동사. 만든대. 내가 느끼는 거죠. 준동사. 그러니까 동사 원형 별표. 시험에 felt 쓰면 안 되고 ing 나오면 안 되고. 됐어요? 감자칩을 먹는 그 바삭바삭한 소리가 만든대. 내가 기분이 더 좋게 느껴지게. 됐어요? 지금 every time 그 접속사야. 뭐뭐 할 때마다. 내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내가 빡칠 때마다인데 같은 말로 바꿔보면 whenever, whenever. 됐죠? 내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I eat, 나는 먹는데 카사바 칩을. 그러면 나는 느낀대. 또다시 기분이 좋아지는 걸 느낀대. 됐죠? 이때 feel은 이 형식이야. 기분이 좋아지는 것처럼 느껴진다. 다시. 됐죠? 뭐 아까 사역동사 설명했고요. 그쵸? Whenever이나 each time 둘 다 바꿔도 돼. 괜찮아. 같은 말이에요. 밑에 볼게요. 세 번째 볼게요. 자, 첫 번째는 뭐였어? 음식? 미국으로부터 온 그 뭐야? 제시카의 그 뭐였죠? 닭다리 수프. 두 번째는 뭐예요? 브라질로부터 온 그 이름 누구지? M. 이 친구의 그 뭐였어요? 카사바칩, 감자칩. 세 번째는 뭐예요? 프랑스로부터 온 시몬의 마들렌이야. 마들렌. 무슨 약간 조그마한 케이크처럼 생긴 거 있어. 됐죠? 자, I have many comfort food. 나는 나를 위로해줄 음식이 졸래 많대. 됐어요? 뭐 타지만 나는 좋아한대. 마들렌을 가장 좋아한대. 됐어요? 마들렌이 뭐냐면요. 작은 케이크야. 근데 꾸며 어떤 케이크냐면 접속사 뒤에 동사 있고 주어 없으니까 관계사 주격이고요. 어, small cake 단수니까 s 붙어 있고요. look은 이형식 감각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뒤에 보어 자리에 명사 받고 싶으면 반드시 like 써야 돼.
됐어요? Looks like야. 바다조개처럼 보이는 작은 케이크래. 바다조개처럼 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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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써야 돼. S 단수야. A small cake 단수니까. 됐어요? 마들렌은 뭐예요? 작은 케이크인데 어떤 케이크야? Looks like 작은 바다조개처럼 보이는 케이크래. 됐죠? 사람들인데 가로 묶고 프랑스에 있는 사람들 복수니까 enjoy s 붙으면 안 돼. 주어가 people이니까. 프랑스에 있는 사람들은 마들렌을 즐긴대. As 뭐뭐로서 전치사야. 전치사. 뜻 적어놔. 뭐뭐로서. 오후의 간식으로서 마들렌을 즐긴대. 됐죠? 그럼 프랑스의 사람들은 이 마들렌 거의 다 좋아하나 보네. 됐죠? 나의 할머니가 항상 만드신대. 됐어요? 항상 만드신대. 뭘? 마들렌을. 누굴 위해서? 나를 위해서. 그치? 봐봐. Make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만들어 주단데 여기에 했던 me와 마들렌 위치가 바뀌는 바람에 for를 쓴 거야. 내 말 이해돼요? 만약에 for이 없어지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이 for를 없애려면 이 me하고 마들렌 위치가 바뀌어야 돼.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님들. 됐어요? 마들렌이 누구누구에게는 아니잖아. 무엇 무엇 을을 만들다죠. 그때는 반드시 for이 나와야 된다고. 요거 이해되죠? 굉장히 중요하다. for 있어야 돼. 됐죠? 나의 할머니는 항상 만들어주신대. 마들렌을 나를 위해. 이 빈도부사인데 빈도부사의 위치는 조동사, 비동사, 조동사, 비동사 뒤에 일반 동사 앞이야. 여기 와야 돼. 여기가 빈도부사의 빈도부사의 위치야. 조동사, 비동사 뒤에 일반 동사 앞에. 일반 동사 앞이니까 여기 와야 돼. 됐어요? 여기 오면 틀려. 됐죠? 중요하다 이거. 밑에 볼게요. 자, 접속사 when I visit her, 내가 그녀를 방문할 때 할머니가 나에게 마들렌을 만들어 주신대. 됐어요? They 이거 뭐야? 마들렌이지. 어떻게 할머니야? 할머니가 단수잖아. 뭐 이해되죠? 자, they 그 마들렌은 taste best 맛이 정말로 기가 막힌대. 최고래. 뭐 할 때? 그 마들렌이 come right out 뭐 바로 나왔을 때, 막 나왔을 때 오븐 오븐으로부터 막 등장했을 때, 나왔을 때 맛이 가장 좋대. 됐죠? Come right out of는 막 나오다야. 막 나오다. 됐어요? 그리고 나서 kitchen 부엌은 be filled with 가득 차진데 뭘? 달콤한 냄새로. 달콤한 냄새로. 단수니까 is filled with, be filled with. 나는 특히 좋아하는데 먹는 걸 좋아해. 그녀의 오렌지 맛 마들렌을 먹는 걸 좋아하는데 뭐와 함께? 한 컵의 차와 함께. A니까 여기 s 못 붙여. 됐어요? 그리고 like는 뒤에 to부정사 받아도 괜찮아. 됐어요? Eating to eat 다 괜찮아. 됐죠? 나는 보거나 냄새를 맡는데 마들렌. 그리고 나는 생각한대. 뭐에 대해서? 나의 할머니에 대해서. 됐어요? 그게 무슨 말이야? 나는 오렌지 마들렌을 볼 때마다 할머니가 생각이 난다 정도의 뜻. 됐어요? 빈도부사 뭐라고요? 조동사, 비동사 뒤에 일반 동사 앞에. 아까 설명했어요. 넘어갈게요.
자, 밑에 해설 있는 거 전부 다 제가 설명한 거니까 그냥 한번 쭉 읽어보면 돼요. 자, like는 뭐라고요? to부정사, 동명사 둘 다 받아도 괜찮다. 됐죠? 그리고 요거 좀 잠깐 볼게. 요거 잘 봐요, 요거. 됐어. 여기 만약에 for이 없어지나? My grandmother always make me madeleine 이렇게 나와야 돼. 얘는 별표 하나 할게. 됐어요. 얘는 좀 정리하자. for이 있어야 돼. for이 있을 때 me가 먼저 오고 for이 없으면 마들렌이 먼저 와야 돼. 됐어요? 이거 이해되죠? 모르면 물어봐요 꼭. 자, let me, let은 그냥 무조건 오형식 사역동사야. 무지성이야. 내가 공유해, 나를 공유해. 내가 나의 할머니의 특별한 요리법을 공유하는 거죠. 동사 원형이야. 뒤에 목적어 명사 나왔으니까. 됐어요? 내가 공유해 볼게. 나의 할머니의 특별한 요리법을 너에게. 됐어요? 공유하다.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can. 이 문장 외우자. 네가 can make orange madeleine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공유해 줄게. 됐죠? 별로 궁금하지 않은데. 마들렌은 will become 될 거야. 너에게 위로의 음식이 될 거래. 됐어요? 뭐 알려준다니까 한번 배우는 볼게요. 사역동사 했고요. 아까 so that 했죠. 전부 다. So that, in order that 다 같은 말이야. 만약에 이거 so as to 부정사나 in order to 부정사 바꾸려면 뭐로 써야 돼? 그냥 make만 딱 붙이면 돼. make만. 됐어요? So as to make orange madeleine 딱 쓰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이거 좀 적어놔. 이게 되죠? 밑에 볼게요. 자, 볼게요. 자, 할머니의 특별한 레시피, 요리법이야. 오렌지 마들렌 만드는 법. 자, 네가 필요하대. 한 컵의 밀가루. 다음에 삼분의 이 컵의 sugar, 설탕. 다음에 두 개의 달걀. 됐어요. 그리고 몇몇 오렌지 껍질. 충격적인데 오렌지가 아니라 오렌지 껍질이 필요하대. 자, 버터 사분의 일 컵. 그리고 salt, 소금 팔분의 일 스푼. 됐죠? <clears throat> 자, melt, 녹이래 버터를. 그리고 이것을 시원한 상태로 만들래. 됐죠? 버터 시원하게 하래. 다음에 달걀을 put 넣으래. 달걀과 설탕과 salt, 소금을 어디에 넣으래? 그 a bowl, 어떤 그릇에 넣고 beat, 휘저으래. 휘저으래. 그리고 밀가루를 add 넣으래. to 어디에? 그 그릇에. 그리고 섞으래. 됐어요? 다음에 또 추가하래. 뭐를? 버터와 오렌지 껍질을 to 어디에? 그 반죽에. 그리고 또 뭐래? 섞으래. 그리고 pour, 퍼부으래. 반죽을 into 어디에? 마들렌 그 팬에, 후라이팬. 이렇게 후라이팬. 됐죠? 다음에 bake, 구우래. 오븐에. 뭐 동안에? 십에서 십오 분 동안에. 이거 for 쓰지 마라 님들. 아, 미안해. During 쓰지 마. During. During S 다음에 while S.
뭐뭐 동안할 때 숫자 나오면 무조건 for 써야 돼요. 이거 두 개 쓰지 마, 요거. 됐어요? 해가지고 이제 끝난 거. 아까 사역동사 설명했고요. 그냥 쭉 한번 보면 돼요. for 써야 돼. 뭐뭐 동안 숫자 나오니까. 됐죠? 뭐 별로 어려운 거 없어요. 자, 수업 여기서 마칠 테니까 본문 다시 한번 쭉 읽어보고 제가 필기해 준 거 위주로 읽어본 다음에 본문 그냥 무조건 암기하면 돼. 됐죠? 수고했어, 귀요미들.